우아해!
우리 아기가 해냈어요.
과연 어떤 것들을 아기들이 해냈을지 도전자들을 소개합니다. 혼자서 걷기 부문입니다. 이로건 아기. 벽에서 손을 놓고 한 걸음 한 걸음 위태위태하지만 곧잘 걷네요. 이대로라면 조만간 뛸 것 같아요. 성공!
로건이가 해냈어요. 로건이 첫 걸음마 축하해주세요.
계단 오르기 보시겠습니다. 최현 아기. 계단 오르기를 좋아하는데 항상 엄마 손을 잡고 오르다가 오늘은 스스로 도전하고 있네요. 장하다 우리 현이. 성공!
현이가 해냈어요. 용감한 현이 든든해요.
칫솔질 하기입니다. 송지한 아기. 칫솔을 늘 물고만 있었는데 누나가 앞에서 치카치카 양치하는 모습을 보더니 따라오고 있네요. 오, 잘하는데? 성공!
지한이가 해냈어요. 양치질하는 지한이 기특해요. 10개월에는 빠른 아기는 걸음마를 하려고 발을 떼고 걷기도 해요. 16개월에는 손잡이를 잡고 계단을 올라가거나 내려올 수 있어요. 18개월에는 손가락을 이용한 움직임이 자유로워지고 능숙해져요. 오늘도 한 뼘씩 성장하는 우리 아기. 이 세상 모든 아기들의 우아한 순간을 축하합니다.